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즈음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였지만 그일라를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한 것처럼 주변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도와주었습니다. 그런 도움을 받았던 사람 중에 하나가 나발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나발은 목축을 하는 자로 부자였습니다. 다윗은 나발의 양떼들을 지켜주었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나발에게 이렇게 말하죠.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한마디로 우리가 네 목자들을 보호해 주었고 도와주었다. 물어보면 알 거다. 그러는 거죠.
양털 깎는 철이 되었습니다. 이건요, 농부들이 수확을 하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양털을 깎을 때면요, 주변 사람들을 돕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축제를 벌였어요. 그래서 다윗도 부하들을 보내 은혜 입기를 구하는 거죠. 우리가 다윗의 형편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백의 무리들이 정식 군대도 아니고 사울에게는 쫓기는 도적이요 블레셋과는 싸우는 의적이었던 거죠. 먹을 것도 쓸 것도 넉넉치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도와줬던 나발이 마침 양털을 깎는다 하니 도움을 구했던 거죠. 그러나 도움은커녕 나발로부터 모욕을 당합니다. 다윗을 주인으로부터 도망친 노예 정도로 보고 멸시한 거죠. 다윗은 사울을 살려준 적이 있습니다. 뭐 사실 사울에게 뭘 기대했겠습니까? 기대도 없었기에 실망할 것도 없고 바랄 것도 없고 상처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나발에게는 선대하며 도와준 적이 있기에 기대를 한 거죠. 그런데 거절당하고 모욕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 순간이요, 참 위험해요. 우리가 이때 넘어져요. 우리가 사울은 용서해도 나발에게는 욱하는 거죠. 사울은 참았지만 나발은 못 참는 거죠. 대개 큰 시험에서 승리하고 난 뒤에 오히려 이런 작은 시험에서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갈멜산에서 승리했던 엘리야가 이세벨 앞에서는 무너졌죠. 다윗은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사울의 목숨을 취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생각하며 견뎠습니다. 잘한 거죠. 그런데 뜬금없이 나타난 나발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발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겠다 하면서 자기의 군대 사백 명을 이끌고 길을 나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 속에서 뭘 보게 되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본성이 나와요. 여러분, 광야는요, 자기 힘을 증명하는 곳이 아닙니다. 나는 죽어지고 오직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발견하는 곳이에요. 우리의 삶은 내가 얼마나 센지 보여주는 장이 아니죠. 우리의 일터도, 우리의 사역도, 자녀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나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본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자기 힘을 한번 보여주겠다는 거죠. 내가 못나서 지금 이렇게 너한테 거지처럼 도움을 구걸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다윗의 마음이 여기서 지켜지지 못해요. 성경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정말 본성만 나오는 거예요. 그동안 다윗의 훌륭함은 다윗 자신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 분명히 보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으로 하여금 마음을 지키게 했고 실족하지 않게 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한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여지는 다윗의 마음에는 어느덧 은혜가 밀려났어요. 그 대신 분노가 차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분노의 본질이 뭔가요? 자기 자신이 무시당하고 모욕을 당했다 생각하는 거죠. 사람은요, 누구라도 이걸 견딜 수 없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새겨야 하는 것은 내가 무시당했고 모욕을 당해서 마음이 지켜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주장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이 핵심입니다. 은혜의 수위가 낮아지니까 다윗의 본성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가뭄에 강 바닥이 드러나 땅이 갈라지듯 은혜의 수위가 낮아지면 우리의 그 바닥 본성이 드러나고 마음이 갈라지는 거죠. 여러분, 이게 다윗입니다. 이게 진짜 다윗이에요. 그리고 저의 본성이고요, 우리의 본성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연단받고 성숙해져도요, 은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한순간에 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알아야 하는 거죠. 그러나 참 감사한 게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다윗을 막아주세요. 여기서 다윗이 분노해서 나발의 모든 가족들을 죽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내용을 조금 더 넘어가 보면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등장해서 아비가일을 통해, 하나님 아비가일을 통해 다윗의 혈기를 막아주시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습니다. 왜 아비가일의 현숙함과 지혜로움이 다윗에게는 통했고 나발에게는 통하지 않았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차이가 뭘까요? 그 차이는요, 듣는 마음입니다. 아비가일은 나발에게도 수차례 말했을 겁니다. 하지만 나발은 못 듣고 안 듣고, 그러나 다윗은 경청하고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보다 잘 들을 수 있는 경청의 마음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럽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나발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나는 선을 베풀었는데 선이 악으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요, 악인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예, 말씀을 적용해 볼 절호의 기회죠. 어떤 말씀인가요? 시편 삼십칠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자가 우리를 대적할 때 그 악한 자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고 이 말씀 그대로 우리의 삶의 열매로 맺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기뻐진 삶을 주께 드리네.
아멘.